안녕하세요. allroundgolf 배지훈 프로입니다. 오늘 라운드할 구장은 남서울CC 인코스 10번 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비가 시간당 5mm 정도 오는 날씨였는데 라운드 강행했습니다. 10번 홀 파4 380m.
마지막 홀의 위기에 어프로치였는데 굉장한 숏게임으로 파로 마무리했네요. 10번 홀부터 오비가 났었죠. 이게 공이 있는지 알고 왔는데 러프에 안 보였는지 나무로 나갔는지 공을 못 찾아서 오비티에서 이렇게 쳤고요.
그래서 오비를 내고 왔으니까 이걸 붙여서 더블이라도 막아야지 했는데 이게 운 좋게 또 들어가 버렸죠. 그래서 보기를 했고요. 11번 파3에서는 172m에서 5번 아이언을 잡았고요. 컨택이 너무 좋았어서 조금 넘어왔는데 이게 내리막이 엄청 심했어요. 그래서 지나보냈고, 그리고 공을 닦고 치지 않았죠. 이게 일단 실수입니다. 제가 비가 너무 오니까 그냥 놓고 쳐서 보기를 기록했죠. 그 다음에 12번 홀에서 드라이버가 가운데로 잘 갔고요. 74m 약간 러프에서 56도로 거리를 잘 맞춰 쳤고, 이렇게 첫 버디를 기록해서 한 타를 줄였죠. 다음 13번 홀에서 약간 우측으로 티샷이 좀 밀렸고요. 다음에 52도로 102m 오르막 포함해서 요 정도 되는 거리를 쳤는데 조금 짧아서 앞에서 어프로치를 했고요. 이것도 좀 짧았고 다행히도 퍼팅은 과감하게 밀어 넣었죠. 다음 14번 홀은 짧은 파5인데 우그린이라서 좀 더 짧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나무에 걸려서 안 보였었고 UT를 페이드를 치려고 쳤는데 조금 밀려 맞아서 나무까지 맞고 그린 앞에 떨어졌고요. 40m 거리를 잘 쳐서 붙여서 버디를 했죠. 다음 15번 홀은 드라이버가 잘 맞았고요. 15번 홀은 좀 짧아서 잘 친 드라이버 다음에 세컨이 70 남은 상황에서 56도로 쳤고요. 좋은 상황의 버디를 아쉽게도 약간 오른쪽으로 지나가면서 파를 기록했죠. 다음 16번 홀은 파5고요. 이 홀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드라이버를 잘 쳤는데 이 세컨을 그립이 완전 돌아서 top ball을 쳤어요. 그래가지고 한 140m 간 것 같아요. 그래서 52도로 서드를 쳤는데 또 이게 밀려서 우측에 떨어지고 다음 어프로치를 하고 퍼터를 해서 파를 했죠. 17번 홀에서는 내리막의 파3입니다. 182m였고 5번 아이언을 쳤는데 잘 맞았다 생각했지만 좀 많이 짧아서 앞에서 로브샷을 했고 짧은 퍼팅을 자신에게 쳤는데 돌아 나오면서 아쉽게 보기 기록했죠. 마지막 18번 홀에서는 이 홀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티샷이 오른쪽으로 미스하면서 나무숲 사이에 공이 있었고 그 사이를 비집고 슬라이스나 페이드를 치려고 했는데 너무 똑바로 맞아서 왼쪽 언덕 위로 올라갔고 그래도 라이가 너무 좋았어서 56도 가지고 한 38m 정도 떨어뜨린다 생각하고서 짧은 로브를 했고요. 그게 엣지에 원바운드 되고 핀 옆에 붙어서 아주 멋진 파를 했죠. 이날이 후반이 될수록 그립이 돌고 장갑이 젖다 보니까 어려운 라운드였어요. 물론 기억에 남은 라운드기도 하고요. 장갑을 이날은 7개 정도 갈면서 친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날에 대비해서 우비도 챙기고 장갑 여유분도 많이 들고 다니고요. 수중전도 골프의 일부입니다. 비가 조금 오는 것도 골프의 재밌는 요소가 되니까 기회가 된다면 수중전도 한번 쳐보시고요. 다음 후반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